자연스럽게 본능적으로 가장 먼저 문화적으로 가지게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신을 섬기는 거예요. 신을 섬기는 거. 그게 어떤 신이 되었든지 간에 인간은 자연스럽게, 아, 내가 누군가를 섬겨야 되겠다. 누가 누군가에게 뭔가 빌어야 되겠다. 내가 그 무엇인가에 대해서 의지해야 되겠다는 그 마음들이 인간의 본능 속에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인간의 역사가 시작되기, 그러니까 문자가 있기도 전에 벌써 인간들은 무엇을 했느냐면은 신을 섬기기 시작했어요. 그죠? 근데 이 신을 섬기는 것과 함께 같이 시작되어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성문화예요. 옛날 이 신의 성전에서, 뭐 성전이라고 그러면 안 돼. 신전에서 가장 많이 행해졌던 게 어떤 성적 관계들, 성적 행위들, 이런 것들이 가장 많이 이루어졌어요. 굉장히 난잡하게 많이 이루어졌다는 거죠. 그래서 또 그 당시부터 이게 성적인 어떤 문화들, 성적인 역사들, 인간의 어떤 시초, 그 시작부터 인류의 역사가 시작부터 이 성의 역사는 계속되어져 왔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만큼 인간은 만들어졌을 때부터 어떤 성적 욕구를 가지고 성적 본능을 가지고 태어나는 그런 인간이고, 그래서 인간의 삶은 이 성과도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 속에 있고, 지금 마찬가지입니다. 지금도 이 성에 대해서는 너무나도 중요한 부분이고, 또 이것은 또 아주 잘 다루어져야 될 부분이기도 합니다. 인간이 왜 이렇게 성에 집중하게 될까요? 하나님이 인간을 그렇게 만드셨어요. 그죠? 하나님이 인간의 성적인 어떤 관계, 성적인 어떤 그런 그 존재로 우리 인간을 만드셨기 때문입니다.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시고 그 성에 대해서 만드셨을 때는 하나님 뭐라고 했습니까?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. 그죠? 그냥 아름답고 그냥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물 속에 담겨져 있는 것이 바로 이 성이에요. 그래서 하나님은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이것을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셨고 그것을 만들어서 우리에게 주셨어요. 그런데 늘 그렇듯이 인간이 그 창조되어진 것들을 어떻게 다루냐의 문제거든요. 어떻게 다루어 가느냐의 문제인데, 인간이 늘 그 창조물들을 자기 마음대로 다루는 거예요. 자기의 욕망과 자기가 원하는 자기의 편한 대로 그런 것들을 자꾸 다루다 보니 이 성도 마찬가지인 거예요. 하나님이 아름답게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성이지만 인간이 자기들 욕망대로, 자기들 원하는 대로 마음대로 이 성을 다루게 되어지는 거예요. 그럼 그 속에 뭐가 돼요?